안녕하세요. 선물옵션 전문가 문홍림 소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 네이버 밴드 회원님들에게 메시지를 간략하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운동하느라고 어, 투자 전략 글을 못 썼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설명하는 것이 좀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어, 여러분들에게 지금 어, 간단한 폰으로 영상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선물 어, 차트입니다. 선물 차트인데 선물 차트 지난번에 밴드 중심에서 이렇게 박스권에 패턴이 만들어졌는데 어제 그제 이렇게 양선이 참 모양이 좋았다 그랬는데 어제는 그 양선을 하회하는 하락 장악형이 또 나와서 매우 지금 혼란스럽죠. 하루 양선 하루 음선. 어, 그러나 어제 이제 다시 한번 이 패턴을 또 그림을 다시 수정을 해서 점검을 해봤습니다. 아, 그림이라는 것이 뭐 어, 약간의 오차 범위로 해서 잘못 그려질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도 삼각형의 패턴 안에 있다. 만약에 그러면 이 흔히 우리가 이렇게 여기서처럼 그 여기서처럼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는 추가 음봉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 음봉이 설령 여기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직전 저점을 깨지 않는, 그러니까 여기서도 쌍봉같이 보였다고 그랬죠. 단기 쌍봉이다 그랬죠. 다시 올라가서 또 여기서도 어, 단기 쌍봉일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M자형 패턴이 이렇게 나와서 아, 마치 이 직전 저점을 하회하는 어떤 C파동의 그런 패턴이 그려질 수도 있겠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반대로 여기서 하나의 박스권에서 이렇게 W자를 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지금 현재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어제도 제가 아, 밴드에 글을 쓰면서 양선까지는 좋다. 그러나 아, 이런 어떤 그 추세 지표가 계속 이렇게 약세 신호, 여기서 divergence 조금 이쪽으로 비춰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약세 신호를 계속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수렴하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볼린저 밴드가 지금 여기서 어, 볼린저 밴드도 이렇게 폭이 좁지 않습니까? 아직까지는 어, 큰 폭의 어떤 그 어, 반전의 신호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이제 오늘 매일 긴장하고 어, 홀짝 장세에서 냉온탕을 지금 오고 가는 그런, 하루는 양선이어서 좋았고 하루는 음봉이어서 좋고, 그래서 매매에 여러분들이 스킬을 익히는 것이 지금 장은 가장 중요합니다. 아, 주식 투자는 중장기로 가야 되고 지금의 패턴은 매매의 스킬을 익힌다. 자, 시가 대비 양선은 변동성이 클 것이다. 아, 전전일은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전일 같은 경우는 악고점을 과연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의 기로에 서 있다. 그럼 우리가 뭘 기준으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것이냐 그랬을 때는 바로 시가를 기준으로 해서 음의 방향이냐 양의 방향이냐에 따라서 어떤 패턴의 변화가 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그동안에 수없이 제가 강조한 그 매매 기법을 그대로 적용하셨다면 기본이 십 포인트, 십 포인트가 더 내려왔지만은 기본이 십 포인트의 어떤 그 멋진 변동성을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창출해 낼 수가 있습니다. 아, 주식은 이제 계속해서 친환경과 또는 그동안 못 갔던 종목들이 중간중간 어떤 랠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끝은 아니라고 그랬죠. 아직은 끝난 장은 아닙니다. 그래서 왜냐? 지금 중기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꼿꼿하게 올라올 때는 바로 여기서 어떤 그 이동평균선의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나서는 다시 올라가는 그런 패턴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설령 이 지지선을 설령 깬다고 하더라도 지난번에 사백십을 깨지 않는 그런 어떤 패턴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로 양손으로 만드느냐 아니면은 어, 지금 뭐 얼마입니까? 사백사십, 그러니까 사백삼십팔에서 어, 대강 한번 보겠습니다. 밴드 폭을 이 자리, 그러니까 사백이십, 이십과 사백삼십팔, 사백사십, 큰 폭으로 보면 사백사십과 사백이십의 어떤 등락이냐, 사백십까지 십오나 이 정도 내려와서 좀 더 어, 다시 치고 올라가느냐. 어차피 내려오면 올라갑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 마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가 보는 어떤 그 패턴으로는 이 패턴이 아마 그려지지 않을까. W자. 보통 어떤 이격이 과다할 때 이런 어떤 그 대량 거래 이후에 어떤 조정을 받을 때 강세장의 패턴은 이러한 조정을 보통 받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그리고 또 어제 하나 특색 있는 건 뭐였냐면은 외국인들이 선물 매도를 누적으로 늘리고 있지만은 콜을 자그마치 천이백억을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느냐? 그 매도한 그 선물을 환매수, 과거에는 환매수라고 그랬죠. 전매도 환매수. 어, 그러니까 매도를 매수로 전환하면서 어떤 시장 변동성을 키워가지고 콜옵션에서 어떤 대박을 노리고 어, 포지션을 그렇게 취하는 거 아닌가. 그러나 현물에서는 어, 기관과 아, 외국인들 뭐 사조 넘게 엄청난 매도를 했습니다. 개인은 반대로 어, 또 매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시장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외국인과 기관들 삼성전자를 뭐 그 전날은 백오십만 개를 백오십억을 사주더니 이제는 뭐 어, 저, 저, 아, 저 백오십만 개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또 뭐 팔백 주, 음, 팔백 주 개, 개라고 안 하죠. 어, 제가 지금 산에서 운동하고 지금 씻지도 않고 <laughs> 내려와가지고 말을 하니 입이 제대로 지금 얼어가지고 어, 입이 지금 제대로 안 열립니다. 아무튼 어, 칠백만 주 가까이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가 언제는 좋다고 사고 또 팔고 이제 아무튼 그 미국 시장에서 반도체 지수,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그 전에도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만 조금 매도 시그널이 뜬다. 그래서 전일도 지금 어, 약보합으로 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부담이다. 그래서 여기서 오늘 반등을 해서 어, 이런 어떤 갭을 또 삼각형의 패턴이 완벽하게 지금 완성이 덜 됐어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어쩌면은 오늘 상승으로 해서 완벽하게 만들어지고 나면은, 네, 여기 공간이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메꾸고 나면은 어, 그 다음에 큰 방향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부분 양선이 채워져야 될 부분이니까 여기서 내려왔으니까 한번 올려야 되겠죠. 어, 그렇게 해서 시가 대비 양의 흐름은 매수다. 어, 아주 당일 매매로 해서 어, 날마다 수익 쌓기로 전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목들은 어, 앞으로 미래가 밝은 성장 가치가 있는 그런 종목들을 물려도 괜찮습니다. 물려도 크게 물리지만 않으면은 그냥 홀딩하면은 약간의 조정 받다가 다시 또 앞고점 돌파할 거니까 그동안에 제가 추천한 종목들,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일부 소부장 관련주들 어, 그런 것들로 해서 어, 저가 매수는 어, 꾸준히 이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 아무튼 어, 오늘도 성공들 하시고 어, 나가실 때는 들으시고 이제 어, 댓글에다가 뭐 좋아요도 좋고 뭐 좋습니다. 그리고 알람 신청하시고 어, 구독 신청을 해놔야만이 제가 이런 어, 실시간으로 또 가끔 방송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받아서 바로바로 어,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문홍림이었습니다.